안녕하세요.
네,
몇 년생이세요?
92년.
91년생? 점은 얼마나 봐봤어요?
그렇게 많이 보지는 않았어요.
나오는 대로 말씀드릴 거예요. 그렇다 보니까 조금 직설적이더라도 이해해 주세요. 보겠습니다. 보이법소사 천하 대신 또 고무셨다가 눈으로 화경을 열어주고 귀로. 그런데 지가 왜 이렇게 지쳤니? 왜 이렇게 지쳤니? 별게 아니고 남들은 그냥 평범하게 산다고 사는데 나는 그게 잘 안 되고, 어?
네.
상처를 너무 무척이나 많이 받았구나. 인간들한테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아서 내가 왜 사는지도 모르겠고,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지도 모르겠고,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도 모르겠어서 온 것 같아. 내가 태어날 때부터 아버지를 만나고 어머니를 만나지. 그럼 형제들을 만나지. 근데 그 가정, 초년 가정부터 본인 틀어졌어.
네.
부모 덕이 없어요. 다시 말해서 내 어머니 아버지가 한 가정을 오손도손을 있어서 내 새끼 너 새끼, 응? 이렇게 오손도손 이런 가정이 있기가 어려운데.
네, 이혼.
언제 이혼했어?
제 14살.
어릴 때. 아버지 줄보다 어머니 줄하고 붙어 있었던 것 같아.
네, 어머니랑 같이 지금도 살고.
지금도 어머니랑 같이 사셔?
네, 여동생하고.
여동생하고. 근데 왜 아무것도 못하고 있니?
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. 공부를 하고 싶어도 지금 형편이 좋지 않다 보니까 일하면서 해야 되는데 몸이 안 좋고 그래가지고
사례자님, 저 여기서 정확히 찍고 갑시다. 몸이 어디가 아픈데?
또 정신과도 다니고 갑상선도 안 좋고 혈압 있고 여러 가지.
본인이 지금 뭐 정신적으로 마음이 아프고 뭐 혈압이 있고 뭐 이제 여타 다른 몸에 무슨 안 좋은 일이 있어서 아픈 거는 알겠어. 그리고 본인을 도와줄 상황이 없는 것도 알겠어. 근데 그런 사람 천지 빽깔이야. 하다못해 TV만 틀어도 있잖아. 팔 하나 없는데도 일하고 다리 하나 없는데도 일하고. 당신이 어디가 아프고 도와주지 못할 형편도 맞지만 당신도 게으른 것도 많아요. 당신도 자포자기한 거 많잖아. 하다못해 일하다 쓰러져가지고 내가 못 움직일 정도로 움직여 봐야지 그것도 몸이 아파서 못 한다고 하는 거지. 하다못해 저도 그저께도 링겔 맞았어. 어저께도 병원 갔다 왔어요. 지금 목 걸걸하잖아. 물론 이해해요. 본인이 어디가 아프고 상황이 안 좋고 그건 처음부터 얘기했잖아. 근데 본인 핑계가 너무 많고 게으름이 너무 많고 나약한 게 너무 많아. 내가 스스로 노력도 물론 해보셨겠지만 그게 끝까지 가지 못하셨고, 그렇다 보니까 세상을 탓하고 상황을 탓하고 내가 안 한 것도 많아. 하다못해 식당 알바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. 하다못해 노가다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내가 본인을 딱 봤을 때는 그냥 자포자기한 것 같아. 사실은 자꾸 생각은 엄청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아.
네.
그러니까 몸이 엄청나게 피곤하지. 되지 않는 고민을 자꾸 하니까 스트레스는 엄청 받고 잠도 편하게 못 자고 개운하게 자는 것도 없고 먹는 것도 내가 봤을 때 불규칙해. 먹었다 안 먹었다, 먹어줄 때 많이 먹고 안 먹어줄 때는 안 먹고, 생활 패턴 리듬부터가 지금 다 깨져 있는 상태라고요. 근데 이거를 무당집에 왔으니까 신이고 조상이고 이런 걸 다 떠나서 인간 내 스스로의 마음이 아직은 바로 서지 못하신 것 같고 너무나 마음이 연약하세요. 그래서 주변 상황에 많이 치이시는 것 같은데 그 정도 상황 누구나 다 있어. 솔직한 얘기로. 그래서 나는 첫째, 운이고 나발이고 다 떠나서 무당집 왔지만 당신이 정신 차려야 될 것 같아. 본인 지금 두 발 멀쩡하잖아. 두 팔 멀쩡하잖아. 설거지라도 하잖아. 왜 못해? 그렇잖아. 근데 이렇게 핑계가 많어. 왜 내가 이렇게 처음부터 다그치냐면, 주변에 나 도와주는 사람이 없고 날 이뻐하는 사람이 없어. 나 챙겨주는 사람도 없고 집신도 짝이 있다는데, 내가 봤을 때 나는 없다고.
네, 맞아요.
그 말은 뭐냐면 이 세상 부모건 형제건 남자건 친구건 누구 지인이건 누구고 당신 챙겨줄 사람 아무도 없다고. 그러면 당신이 정신 차려야 돼. 당신이 독해져야 된다고. 저도 그런 세월을 보냈었고, 내가 신병이 왔는데 부모도 내 조부모부터 부모부터 친구부터 삼촌들 이 친인척 지간들까지도 나를 이상하게 봤고 밀어냈고 이상하다고 나를 배척만 했고 정신병자 취급을 했고 네가 약해서 그런 거다. 왜 약을 먹냐. 사실 나도 너무나 죽고 싶었고 나는 왜 이럴까? 내 생활은 왜 있고 내 상황은 왜 이럴까? 그렇게 해서 변하는 게 단 하나도 없는 거야. 18조8 진짜 너무 억울하고 힘들고 더 우울해지고 어느 순간 딱 깨우친 게 이렇게 돼서 달라지는 건 단 하나도 없구나. 그래서 나는 지금 점이고 뭐고를 다 떠나서 당신 운도 중요하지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. 내가 움직이는 게 가장 중요해. 이거 하나만 약속하자. 그냥 일반 사람처럼 그냥 노력하세요 이게 아니고 본인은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상처를 너무 많이 줬고 본인이 보지 말아야 될 거 듣지 말아야 될 거 본인 눈치도 무척이나 많이 보고 컸어. 따돌림 아닌 따돌림처럼도 본인이 많이 속상했다 원래가. 그래서 사람한테 함부로 말도 못 붙여. 근데 나는 자꾸 있잖아, 뭐가 보이냐면 본인 혼자 막 뭔가를 만드는 건지 아기자기 아기자기 이런 것들이 보여. 그럼 만약 음식을 만져도 큰 음식이 아니라 작은 음식. 뭐 예를 들어서 커피, 샌드위치, 뭐 디저트나 이 작은 것들이나 뭐 장사를 하더라도 큰 물건이 작은 물건들이 자꾸 보이는데 혹시 그런 거 생각해 본 거 뭐 있니?
고등학교 때 이제 제과제빵 그쪽으로 나가보고
근데 너 왜 끝까지 안 했어? 으이그, 으이그, 정말. 왼수야, 왼수. 오른손으로 있잖아. 마음으로 내가 그렇게 빵 쪽으로 하면 괜찮을까? 본인이 신령님한테 여쭤보는 거야. 진중한 마음을 담아서 두 개만 선택만 하세요. 요거, 요거랑 요거. 집안에 상이 좀 있어요. 할머니가 자꾸 들어오는데 돌아가실 운기가 할머니한테 있다라는 거지.
양원에
상문이 들었다는 거. 본인네들이 무슨 구슬한다고 뭐 병원 간다고 달라지진 않는 거야. 인명은 제천이고 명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 같은 사람이 얘기도 못 하는 거지만 알고는 있어라. 올해 넘기 전에 한 번은 가든지. 무슨 의미인지 알지? 자, 두 개. 괜찮아. 진짜야, 너 그거 빵 해라. 본인도 그런 거 했다 그러고 여기서 똑같은 얘기가 나오니까 그걸로 해서 작게나마 본인 거를 하세요. 하시고. 근데 본인 혼자 말고 누구랑 낄 생각도 있어? 누구를 같이 하는 거?
또 한다면 같이 한다면 여동생 진행하고 싶어요.
나 혼자 할 수 있는 상황 나 혼자 하는 거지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되는 대로 해. 되는 대로 하고 본인이 올해 내년 후년까지가 삼재예요. 근데 내년부터 운 들어와. 36 음력으로 4월이 지나가면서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내가 봤을 때 본인 사업을 하기까지 사업이 무슨 예를 들어 빵만 만들어 되는 것도 아니고 자리도 봐야 되고 거래처도 해야 되고 뭐 볼 게 굉장히 많잖아. 천천히 준비해. 제발 제발 힘내서 열심히 해가지고 잘 돼서 와. 알겠지? 잘 돼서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힘내서 빵집 해. 못하면 직원이라도 들어가. 알겠지? 뭐라도 노력하면 본인 된다. 분명히 얘기했어. 알겠죠? 애쓰셨어요. 오늘의 교훈은 운이고 뭐 조상이고 신이고 다 중요하지만 내 노력이 가장 중요하다. 그러다 보면 때가 오고 운은 따라오게 돼 있다. 이 교훈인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태원신당이었습니다.